샬롬, 영아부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은혜의 자리, 축복의 자리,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가장 기뻐하신대요. 우리 다 같이 찬양하며 예배를 시작할게요. 예예예 예배하는 일은 예예 예수님 기뻐하죠. 나의 맘을 주님께 모두 드리는 거예요. 찬찬 찬찬 찬 찬양하는 일은 하하 하나님 기뻐하죠. 작은 나를 주님께 모두 드리는 거예요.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예예예 예배하는 일은 예예 예수님 기뻐하죠. 나의 마음을 주님께 모두 드리는 거예요. 찬찬 찬찬 찬 찬양하는 일은 하하 하나님 기뻐하죠. 작은 맘을 주님께 모두 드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쁜 마음 활짝 열고 하나님을 더욱 기쁘게 찬양해요. 다음 찬양 시작할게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성령님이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한 번 더 할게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와, 우리 친구들 예쁜 마음 안에 성령님이 들어오셨나요? 성령님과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는 주의 어린이가 될 수 있대요. 우리 나는야 주의 어린이 함께 찬양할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한 번 더 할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예, 하나님의 꿈이 우리 안에 자라나고 있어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쿵쿵쿵쿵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며 이뤄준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갈래요. 한 번 더 할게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쿵쿵쿵쿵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갈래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님의 주신 꿈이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선생님과 함께 두구두구 하며 일어설 거예요. 우리 다 같이 여호와를 찬양하라 말하며 함께 일어나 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호와를 찬양하라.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쿵쿵쿵쿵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고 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갈. 한 번 더 할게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쿵쿵쿵쿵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갈래요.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이번 칠월은 요셉에 관한 말씀을 배우게 돼요. 우리 친구들의 삶이 요셉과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고 충만한 삶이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명철과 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친구들을 이런 마음으로 함께 축복하면서 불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첫 번째는 우리가 처음 배우는 찬양이라 가사로만 고백하고요. 두 번째는 율동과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율동하며 불러볼게요. 가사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꿈을 주시고 그 꿈을 이뤄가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이는 예배가 어렵게 되면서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목사님과 선생님들의 섬김으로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를 준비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께 기름 부어주시고 하루속히 모여서 기쁘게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발견하고 이루어 나가게 도우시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게 하소서. 영아부 각 가정에서 예배를 사모하고 자녀를 주의 말씀으로 양육하고자 애쓰시는 부모님들을 축복해 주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더욱 사랑스러워 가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많이 힘든 상황이지만 그 어려움을 이기게 하시며 우리를 언제나 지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손성경 준비됐나요? 선생님과 함께 손성경 꺼내볼게요. 지퍼를 쭉! 지퍼를 쭉! 이것은 성경, 이것은 성경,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께 평안한 대답을 주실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귀한 말씀에 뽀뽀, 쪽쪽쪽, 마음속에 쏙, 마음속에 쏙. 우리 친구들 귀한 말씀 마음에 담아 말씀 여행 떠날 준비 됐나요? 함께 하나님 말씀 여행 떠나볼게요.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쫀득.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오늘 주제 말씀을 선생님과 함께 말해볼게요. 하나, 둘, 셋. 어려움도 이기게 하셨어요. 와, 우리 친구들 이제 누구 만날 시간이죠? 맞아요. 멋진 목사님 만날 시간이에요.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목사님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목사님!
짠짠! 영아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우리 이번 주에도 목사님과 함께 샬롬 인사해봐요. 우리 엄마 손가락 어디 있나? 엄마 손가락, 엄마 손가락 뒤로 숨겼다가 하나, 둘, 셋, 샬롬! 우리 엄마 아빠와도 한번 인사해봐요. 엄마 아빠도 샬롬 인사해요. 샬롬 엄마, 샬롬 아빠. 영아부 친구들, 우리 지난주에 들은 요셉 이야기 생각나나요? 어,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당했어요. 그래서 형들은 요셉을 어떻게 했죠? 맞아요. 요셉을 팔아버렸어요. 그, 요셉은 외롭고 무서웠지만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오늘은 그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서 어떻게 되었는지 함께 보려고 해요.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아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요셉을 미워한 형들이 결국 요셉을 애굽의 종으로 팔아버렸어요.
괜찮겠지? 아버지가 모르게 하시면 되지.
요셉은 슬프고 무서웠지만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언제 어디서든 함께 해주실 것을 믿었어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애굽으로 팔려간 요셉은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종으로 일하고 있어요. 보디발은 애굽 왕 바로의 군대 장관이었어요.
요셉, 맡은 일들을 책임감 있게 해주니 고맙구나. 우리 집의 모든 것을 너에게 맡기겠다.
하나님은 보디발 집에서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을 잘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요셉과 늘 함께 하셨어요. 열심히 일하던 요셉에게 또다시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잘못한 일도 없는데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어휴, 요셉은 얼마나 억울하고 힘들었을까요? 그런데 이번에도 요셉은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그래, 하나님은 내가 잘못이 없다는 것을 알고 계실 거야. 감옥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실 거야.
맞아요. 하나님은 요셉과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요셉은 감옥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사람들을 도와주었어요. 이번에도 하나님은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이 다 잘 되게 도와주셨어요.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느 날 애굽의 바로 왕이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무슨 꿈이 이리 뒤숭숭하지? 무슨 뜻인지 꿈을 해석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봐야겠어.
바로는 요셉의 꿈을 잘 해석해 준다는 것을 듣고 감옥에 갇혀 있던 요셉을 불렀어요.
네가 이스라엘에서 온 요셉이냐? 꿈을 잘 해석한다지?
네, 그렇습니다.
내가 아주 이상한 꿈을 꾸었어. 잘 듣고 그 뜻을 말해보거라. 꿈에 야위고 살찐 소 일곱 마리가 살찌고 아름다운 소 일곱 마리를 삼켜버렸다. 그리고 다시 꿈을 꾸었는데 가느다란 일곱 이삭이 튼튼한 일곱 이삭을 삼켜버렸다.
하나님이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보여주신 겁니다. 애굽에 칠 년 동안 큰 풍년이 든 다음 칠 년 동안 큰 가뭄으로 먹을 것이 부족해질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을 뽑으셔서 풍년이 드는 동안 곡식을 모아서 가뭄을 준비해야 합니다.
바로는 요셉의 설명을 듣고 매우 만족했어요. 요셉이 꿈을 해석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요셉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영아부 친구들, 잘 봤나요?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집으로 팔려갈 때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요셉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요셉이 왕 앞에 섰을 때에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은 요셉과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함께 하셨어요. 그 하나님은 지금 우리와도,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도 함께 하고 계세요. 우리 목사님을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로운이와 누리네 가족이 한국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로운이네 가족이 건강하고 한국에서도 잘 적응하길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운이와 누리네 가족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듣고 싶니? 아멘. 생각나니? 아멘. 시작해볼까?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뭘까? 궁금. 기대되니? 궁금. 말씀만 불러봐. 말씀만.
샬롬! 말씀공주가 돌아왔어요. 말씀공주하고 칠월 말씀 암송 큰 소리로 한번 암송해봐요. 시작할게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분의 뜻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룰 줄 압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선생님하고 천천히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시작할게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분의 뜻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룰 줄 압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친구들, 한 주간도 씩씩하고 건강하고 엄마 말, 아빠 말씀 잘 듣고 열심히 기도하는 아이들로 자라나길 선생님도 기도할게요. 샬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